레위기 이십삼 장은 절기 관련 규례들입니다. 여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 중 지켜야 할 절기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절기 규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상생활 가운데 성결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절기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정해진 시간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즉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정한 날을 절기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절기를 제정하신 이유는 먼저 백성들로 하나님의 구원과 베푸신 은혜를 회상하며 감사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 역사 속에서 그들을 어떻게 구원해 내셨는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크신 능력을 기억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즉 특별한 날을 기억하기 위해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절기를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 오경을 보면 곳곳에 이 절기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절기의 기원과 준수 방법, 그리고 어떻게 절기를 지켜야 하는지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모든 절기 가운데 안식일 규례를 가장 먼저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는 안식일이 모든 절기 가운데 기본이 되는 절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유월절과 무교절을 기록하고 있는데 이것은 특별한 사건을 기념하는 특수 절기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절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안식일과 유월절 그리고 무결, 무교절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은 무엇입니까? 왜 절기를 시작하면서 이 절기들로 시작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먼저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별하신 날이기 때문입니다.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은 안식일을 지키도록 명령하시면서 그날을 가리켜 여호와의 안식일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안식일, 즉 안식일은 여호와의 소유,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안식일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제칠 일을 복주시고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이때부터 안식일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즉 창조의 기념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입성 직전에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사실을 기억하는 날로 그 의미를 새롭게 부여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창조 기념일인 동시에 노예 해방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런 사실은 우리가 안식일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분명히 깨닫게 해줍니다. 안식일은 안식일의 주인인 하나님 중심으로 지켜져야 합니다. 그날 하루 동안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뜻대로 지내야 합니다.
육 일은 우리를 위해 주신 만큼 제칠 일은 온전히 하나님을 위해 지켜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안식일을 하나님 중심으로 지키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중심의 안식일입니까? 이날은, 이날 우리는 세상 모든 일을 중단하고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창조 사역과 구원 역사를 깊이 생각하며 감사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안식일이란 용어는 원래 멈추다, 그만두다, 쉬다라는 뜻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하던 일을 갑자기 멈추는, 멈추는 것, 어떤 일로부터 잠시 물러나는 것, 또는 쉬는 것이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즉 안식일이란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물러나 쉼을 얻는다는 뜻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안식일, 주님의 날을 어떻게 지키고 계십니까? 모든 것을 중단하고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의 역사를 깊이 생각하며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일상으로부터 물러나 몸과 영혼이 쉼을 얻고 있습니까? 이날은 일상의 일들을 잠시 중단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쉼을 얻는 시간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 중심의 안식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물론 안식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 외에는 어떠한 일도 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세상적인 노동은 일절 금해야 하지만 하나님을 위한 선한 일, 생명을 살리는 일은 오히려 적극적으로 해야 합니다. 예수님도 안식일을 문자적으로 지키는 유대인들을 책망하시고 그날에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셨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날에 세속적인 일은 멈추고 하나님을 위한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선을 행하되 적극적으로 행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우리 안에 참 안식과 기쁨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제칠 일에 온전히 온전한 안식을 하기 위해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삼 절을 보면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말씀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참된 안식을 맞기 위해서 필수 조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육 일 동안 힘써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십계명 제사 계명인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이 말씀을 단순히 안식일을, 안식일 그날만 지키면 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안식일을 지키라는 계명과 함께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라는 계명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지키는 것만큼 엿새 동안 힘써 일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안식일은 육 일 동안의 노동을 전제로 합니다. 왜냐하면 안식은 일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필요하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자들에게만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노동이 선행되지 않는 안식일은 그 의미를 잃게 됩니다. 우리가 온전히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그 안에서 참된 안식의 기쁨을 누리기 원한다면 반드시 엿새 동안 땀 흘리는 수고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육 일 동안 최선을 다해 일하는 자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준비하는 자요, 안식일을 복되게 맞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일주일 중 하루만 특별하게 구별해 드리는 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이 대표하는 일주일 전체, 즉 우리 삶 전체를 주관하는 이가 누구인지 가르쳐주기 위해 하나님은 이날을 제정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안식일에 대한 바른 인식을 통해 안식일의 영적 의미를 계승한 주일은 물론이고 일주일 전체를 하나님의 시간으로 알고 우리 삶 전체를 온전히 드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안식일을 통한 축복과 쉼을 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한 날이기 때문입니다. 오 절과 육 절은 정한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회로 모여 지켜야 할 절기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유월절과 무교절입니다. 사 절을 보면 이 절기들은 정한 때가 있다 말씀합니다. 정한 때란 지정된 때를 의미합니다. 이 절기들은 아무 때나 지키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때, 지정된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지정된 때가 되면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켜야 했습니다. 그들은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 미리 준비하고 있어야만 했습니다. 유월절이 어떤 날입니까? 유월절은 종교력으로 일월 십사일 저녁을 지키는 절기입니다. 이것은 출애굽 당시 하나님께서 애굽에 장자 재앙을 내리실 때 그 재앙에서 구원받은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이 재앙으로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을 끝내고 해방을 맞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이날 어떻게 구원을 얻을 수 있었습니까? 죽음의 천사가 온 애굽을 휩쓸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문 인방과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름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피를 바른 곳은 죽음의 천사가 넘어갔다 해서 그날을 유월절이라 부른 것입니다. 이 절기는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의미가 아주 큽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 인방과 문설주에 바른 어린 양의 피는 곧 십자가에서 흘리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예표합니다. 성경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곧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여러 곳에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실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이것은 어린 양의 피를 발랐을 때 구원을 받을 수 있었듯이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 사실에 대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에서 보호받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야만, 힘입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는 어느 누구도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구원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한 가지뿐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께 나와서 그를 구주로 고백하고 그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에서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절기를 제정하신 이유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구약 백성들이 성회로 지켜야 했던 절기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모든 절기의 기본이 되는 안식일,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주일을 지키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의 기본입니다. 주일을 제대로 지키지 않고는 바른 신앙을 소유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 미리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정한 때에 정한 절기들을 잘 지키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삶에서 기억하기 위해 모든 절기들을 하나님의 명령대로 지켜야, 지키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은 날로 깊어지고 거룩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준비하는 자들이 됩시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시간을 준비하며 살아갑시다. 그리고 그 절기들을 온전히 지킴으로 거룩한 백성들이 되어 우리를 위해 예비한 나라를 유업으로 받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생각하기 위해 절기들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면 감사하지 않을 수 없, 없는데 그럼에도 우리는 감사보다 불평이 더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이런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절기들을 통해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날로 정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날을 지키기 위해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주님만 생각하며 감사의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무엇보다 이 날은 주님께 온전히 드려진 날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더 열심을 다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를 죄와 사망의 종노릇에서 구원하신 특별한 날을 기념하는 유월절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을 다시 한번 깨닫고 되새기는 날로 이 절기들을 지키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의 역사를 우리 삶 속에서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